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날마다 감사 2025년 10월 29일 수요일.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열왕기하 23장 3절 말씀. 길과 진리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어제의 걱정과 근심을 지나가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눈을 떠보니 여전히 마음에 남은 염려가 있지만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제 걸음을 인도하셔서 안전한 길로 걷게 하소서. 주님을 저의 주인, 저의 인도자로 모셨다면 마음뿐 아니라 행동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눈에 손해가 보일지라도 주님의 뜻을 따르려는 믿음을 주소서. 내게 이익이 있을 때만이 아니라 불리할 때에도 순종하는 용기를 주소서. 버려야 할 것을 내려놓고 해야 할 일은 주저하지 않게 하시며 해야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소서. 주님께서 저를 위해 늘 일하시듯 저도 주님을 위해 움직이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말로만 믿는 신앙이 아니라 행동으로 드리는 순종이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일하고 걷고 사랑하게 하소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